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의 중리동에 있는 행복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집이 있어서 이쪽에 다시 한번 오게 되었는데요. 여기는 도립리에 위치한 아담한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한번 주변을 보시면서 저랑 한번 내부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와, 근데 조용. 현재 보시는 부분이 집의 뒷마당이며 도로 이쪽은 도로 지분으로 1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마당 보시면 옹벽으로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고 뒤쪽은 산과 어울려져 있어 새소리는 맑으며 공기를 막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장점으로는 도로에 세대, 뒷마당에 세대 주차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들 수 있겠네요. 어머, 여기 미니 텃밭이 있네요. 코스모스도 있고, 저거 수국 같은데 정확하게는 어떤 수국인지는 모르겠어요. 거기다 뒤쪽 산과 어울려져 옹벽으로 잘 감싸져 있어서 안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기와도 있네요. 바닥에 콘크리트로 땅을 전부 다 다니기 편하시게 주인분께서 해놓으신 게 참 느껴져요. 뒤쪽을 보니 물받이는 생각이 안 나.
저 징크입니다, 징크.
<laughs> 물받이는 징크로 되어 있고, 기와가 Spanish 기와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야, 고급스럽고 비싸게 해놓으셨네. <laughs>
이 집은 지금 벽돌과 나무의 조화로 되어 있고요. 바닥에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가 이제 개인 정화조 시설이 이렇게 있는데 주인분께서 두고 보니까 지하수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김 기사님, 저쪽 보니까 그러니까 주차를 뒤쪽으로 해놓고 들어갈 수 있게 뒷문이 좀 되어 있네요.
네. 예, 탕비실 뒷문이 바로 설치되어 있어서 장 보고 이동하시기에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수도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를 저희 텃밭용도 괜찮겠지만 세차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좋을 것 같네요.
전 뒤로 산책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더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예, 산 길이 여기 뒷길이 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요 왼쪽 길과 반대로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길 두 갈래가 있더라고요.
네. 응. 와.
산 바로 아래 사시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딴 집이 없어서 조용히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장점 같은데요.
전면부를 이제 보러 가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면부 앞마당에 왔는데요. 여기는 대지가 205평이면서 전용면적 30평의 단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살기에는 좋은 집 구조이고요. 주변을 한번 보시면서 얘기 좀 해볼까요? 중개소님, 이 펜슬이 다른 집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이 양식 자체가 비잔틴 양식으로 된 이 펜스 같은 경우에는요,
예.
지금 주인분께 여쭤본 결과 1,000만 원 정도를 들이셨고 조경으로.
와우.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나무가 배롱나무라는 건데 한 구당 100만 원씩 주고 다 심으셨다고 합니다.
예. 야, 여기는 럭셔리하게 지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옹기라든가 이런 거는 이천 도자기가 유명하잖아요.
예.
그런데 다 구매하신 것 같은데 요게 필요가 없으시면 요거도 텃밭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양쪽 쭉 길게 만드신 것 같아요.
주인분의 노력이 조금 보여요. 많이.
근데 텃밭이 한쪽 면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반대쪽 면도 있거든요.
예. 와, 이게 전체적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해놓으셔서 조경이 조금 더 넓고 이뻐 보이는 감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지금 보니까. 네. <laughs> 어릴 때 저는 이런 집만 살아가지고.
아, 그러세요?
아무튼 여기 보시면 여기 토지 경계가 이 돌 보이시는 이 경계를 쭉 따라서 좀 길쭉하게 지금 잔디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는 반려동물도 같이 키워도 될 것 같은 넓인데요.
아, 맞아요, 맞아요. 반려동물 중요하죠.
음. 그리고 애들도 뛰어놀아도 되고 손자 손녀가 왔을 경우 할아버지 엄청 좋아하시겠어요. <laughs>
지금 집을 전면부 보니까 아래 나무 데크를 이렇게 해놓으셨고, 지금 그 기와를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기와 위에 저거 창문을 좀 내셔서 햇빛 채광을 좀 많이 받게끔 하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시간이 11시 정도 되는데 지금 태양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남향이 이쪽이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집 앞이 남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꼭지점이 있는 데가 남향인 거죠.
이 집 주변으로는 높은 건물이 없어서 훨씬 탁 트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서 촬영을 다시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처마 밑에 정문 앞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주인분께서 문을 좀 열어놓으셨네요. 저는 다른 집과 다르게 요 문이 두꺼운 두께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이상하게 이 문을 보면 안정감을 좀 느끼게 돼요. 그리고 안쪽 신발 위쪽에 왔으면 신발장이 3칸 정도 있고 가로 세로는 2m에 한 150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중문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중문으로 해서 집에 들어왔는데요. 이쪽을 보니 서브룸이 있습니다. 서브룸 옆에 창문 하나가 있는데 이 방이 동쪽인 것 같아요. 아침에 햇빛 좀 잘 내리는 것 같은데요. 우리 서브룸 구경 한번 해보러 가실래요? 와, 중개사님 보이세요? 저 밖에 나무에서 나뭇잎이 떨어지는데 너무 멋있어요.
가을이네요. 낙엽 떨어지는 거 보니까.
예, 아니 이 집을 보러 왔는데 창문 밖에 풍경이 너무 좋다 보니 저도 모르게 창문 쪽으로 벌써 시선이 땡겼습니다. 이쪽에도 문이 하나 더 있네요.
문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오! 안 내려와요. <laughs> 신기하다.
자, 그러면 밖에 나가서 다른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거실 가기 전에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을 한번 와봤어요. 어디 한번 볼까요? 샤워룸은 따로 되어 있고요. 화장실 변기 옆에 오, 유럽식 비데가 있네요. 화장실 물 청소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이제 거실로 다시 가볼게요. 와우. 거실 왔습니다. 와, 중개사님 다른 집보다 층고가 많이 높아요. 그리고 저 나무가 그 롯데타워에 있는 그 편백나무 맞나요?
네, 저 편백나무라고 해서 그 히노키탕이라든가 이런 데 많이 들어가는 나무 자재입니다.
응. 중개사님 이쪽에는 대리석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인조대리석입니다. 인조대리석.
아, 인조 대리석이구나.
네.
근데 되게 깔끔하고 모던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저쪽 창이 오, 채광 효과를 위해서 창을 하나 더 놓으신 것 같아요.
지금 창을 내셔서 보통은 이제 겨울에 춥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오.
여기 보시면은 LG 걸로 해서 에너지 등급 1등급으로 해서 이 시공하셨고요.
예.
지금 여기 보시는 자개라든가 요 모양 좀 특이하죠.
이게 가장 마음에 듭니다.
네, 요거랑 요 자개도 지금 사시려면 뭐 몇백씩 들어가실 텐데 이것도 옵션으로 필요하시면 주신다고 하십니다.
와, 그런 장점이. 중개사님, 여기 층고가 있어서 공간감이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 실링팬이 있어서 환기 쪽으로도 조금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옆에 화재 경보기가 있네요. 거기다 간접 조명까지. 정말 환하고 밝은 집 같아요. 네, 지금 제가 주방에 왔습니다. 보세요. 짠! 중개사님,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큰 넓은 공간. 거기다 우와, 수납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물건 놓을 만한 데가 곳곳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거기다 인덕션 3구짜리랑 오, 찌개. 밥 먹을 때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인덕션 한 구짜리를 하나 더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럼 에어컨이 바로 위에 있어서 먹을 때 덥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조명이 여기 있는 걸로 봐서 이 알리시택을 식탁으로 쓰시는 것 같습니다.
아, 아일랜드.
네.
오, 아일랜드 식탁. 우리 그럼 이제 탕비실 한번 가볼까요?
네.
중개사님, 탕비실 왔는데요. 크기는 125에 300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쪽이 하수구가 있는 것 같으니 습식 같고 저쪽이 건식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 세탁기 넣을 수 있는 호수가 4군데나 이렇게, 4개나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고 저쪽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거기다 와, 물건 넣을 수 있는 또 장식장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네요. 이쪽은 뒷마당으로 통하는 뒷문인가 봐요. 아까 전에 처음에 봤을 때 들어오는 거기 같은데요.
네. 그리고 보니까 보일러가 이제 1등급 보일러를 쓰고 계시고요.
예. 아, 보일러가 1등급이었네요.
네. 그리고 옆에 위에 좀 안전하게 소화전이 이렇게 있고, 물론 경보기도 따로 또 있습니다.
와.
간접 조명은 이거 두 개를 두셨고요.
예.
그리고 여기도 환기가 되게 이중 창문을 이렇게 1등급 이중 창문을 두 개를 두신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 마스터룸을 소개합니다. <laughs> 편집 잘했어. 마스터룸이 정남향으로 있어서 햇빛 들어오시는 거 보이세요? 거기다 콘센트가 저쪽 두 개, 이쪽 하나 있는데 아무래도 TV를 위, 아래 쪽에 다실 때 연결하기 쉽게 만드시려고 저렇게 하신 것 같아요. 거기다 이쪽으로 오시면 여자분들이 가장 신경 쓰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에요.
어디 한번 보실까요? 어느덧 집을 전부 다 보신 것 같은데요. 이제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이 집은 아직 대장에 올라가 있지 않은 집이라 아주 따끈따끈한 집이고요. 첫 입주하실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가격대, 제일 중요한 가격대 궁금하시죠? 이 가격은 6억 언더 정도 돼요. 워낙 집을 지으실 때 고가로 많이 재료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가격이 좀 많이 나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도 뭐 주변이나 이런 시세보다 더 비싸거나 그러신 게 아니라 좋은 재질을 많이 쓰셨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더 자세한 거 알고 싶으시면 이천큰물건으로 연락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사람들은 은퇴하셔서 조용히 살고 싶으신 분이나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천큰물건 앞으로도 잘 <laughs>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